안녕? 나는 엄지발가락이라고 해. 너는 누구니? 안녕? 나는 중지발가락이야. 안녕? 나는 약지발가락이고 얘는 새끼발가락이야. 안녕? 반가워. 우리 다 같이 친구할까? 그래, 친구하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친구하자.
한다 하면 좀 더 빡세게 다르게 빠르게 차 훈련되기 시작했어. 한 번에 확 가게 움직여봐. 완전 막아 날 좀 봐봐. 이런 내가 부러우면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봐요. 여기는 어딘지 아세요?
저 나왔어야지. 야, 내가 잡을게. 맛있어.
1인 1조로 도전할게요.
아, 예. 마지막.
아, 이거.
아, 네네. 강아지가 지었다.
아, 이렇게 안 맞아.
됐어.
다음.
뭐 할 거야? 아버지가 라면을 허라. 허라, 아버지가 라면을 허라. 지었다. 간다요? 제가 안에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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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쿠. 아, 됐다, 됐다. 라면 먹는 소리 줍죠. 안녕하세요. 저 찍는 거예요. 형 찍는 게 아니고.
형 오늘
제가 허벅지 힘이 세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형이 저요.
잘 알려주세요.
준비. 우리 심판자님.
둘, 셋, 고?
이 치는 거 보시죠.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봐주는 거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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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죠.
오, 무서워.
자, 이제 제가 바깥으로 와.
만약 내가 이기면 너 큰일 나.
아니에요. 제가 이겨요. 합니다.
네, 하세요.
준비, 시작. 나 무대 못 올라가.
알았어.
다행이야. 감사합니다. 저희 허벅지에 힘.
힘이 없다는 거.
네, 힘이 없다는 거.
아, 오늘
산하 씨. 골반.
눈을 한 박, 한 박, 한 박 이렇게 해야 돼.
네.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요?
한 박, 한 박, 한 박, 한 박 하고 눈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세 번 한 다음에 개구리 뒷다리.
이렇게 더러워?
턱받이, 턱받이. 밥 먹을 시간이라서.
밥 먹을 시간이에요?
밥 먹을 시간이라서.
네.
<laughs> 밥 먹을 시간이에요?
밥 먹을 시간에 턱받이 하는 시간이에요. 턱받이.
제가 침을 많이 아, 죄송합니다. 힘들어.
매.
나와라.
이제 여름.
나으렌 내가 보싸이 미안. 잘 때 내가 목을 한.
뭐지? 여기도 있네. 안녕.
카메라 많지?
카메라 많지?
응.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자, 한 개 먹을 거예요?
오빠 여기 어때?
아, 여기 긁혔어요. 거기.
어제?
<laughs> 3일 전에. 쓰다듬어졌어, 머리.
오빠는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거지. 민서는 오빠들 좋아, 안 좋아? 아니, 나 머리 뜯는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고충 진짜 싫어. 아! 아! 나올 것 같아요?
마치 아무렇지 않은 척.
우와! 야! 놀래켜 이러지 마! 깜짝이야! 놀래켜 이러지 마! 놀래켜 이러지 마!
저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 개미! 아, 개미! 아, 그러지 말라고!
야, 뭘 개미를 여기다 묻히고 다녀.
아, 좀. 아!
키큰 뭐해?
아유, 등치는 산만해가지고 요만한 개미.
우리는 여기 거미 있어도 이렇게 친다.
21살, 23살이야.
벌레를 23년 동안 봤는데 무섭겠냐?
뭐
뭐 이러고 <laughs> 막상
뭐, 거미! 벌레 너무 싫단 말이야.
난 형이 더 무서워.
왜 이게 몰라? 어딨어? 매달렸어.
근데
눈이 안 그렇잖아.
이렇게 야, 이거 봐.
됐네. 아, 진짜.
야, 건물.
아스트로가 과연 왜 이렇게 됐을까요?
동물들은 사람을 먹는 아스트로가 왜 이렇게 됐는지 과거 영상부터 찾아보세요.
살이 쪄야 되나? 밥 안 먹었는데 맛있다! 제가 감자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햄버거 시킬 때도 감자 2개 시켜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요.
아로하보다? 방해하면 난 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나 이제 큰일 났다. 바로 앞에 더 좋지. 어떡할까요, 여러분? 잘까요?
저희가 열심히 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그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아스트로가 되기 노력하겠습니다.
대박.
어때? 아, 좋아.
Hey baby, can we jump, go, go, go.
솔직히 난 답답해.
오, 2대0. 자, 윤산하 선수. 자, 찬스 있어요.
찬스 뭐예요?
찬스. 쓸 거야? 쓰세요. 찬스 써요. 외쳐요.
찬스! 먹었죠? 아, 못 봤어요? 2대1?
2대1?
오케이. 아, 뭐야?
자, 라키. 네, 여기 있다. 라키 받아. 아, 3대1.
자, 바닥에 떨어진 건데. 이거 바닥에 떨어진 거. 아, 오빠. 이거 바닥에 떨어진 거.
아,
던졌어? 아, 진짜 안 보여. 완전히 아직 안 던졌다.
얘 머리.
어디? 아니, 안 던졌다.
엠제이 형 뭐.
머리 치워봐. 저 이쁘죠? 알아요?
난감하네.
센스 터지네.
어떻게 하지, 애교? 형, 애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보잉. 저희 따뜻따뜻 컴퓨터.
그건 설 넘었잖아요.
하나 친구 입장.
신랑은 어딨어요?
없어요. 혼자.
형이 이제 진진형보다 느려.
멋있냐? 아이, 안다.
얼마나 수치스러운 건지
아이고. 배고프시죠? 여러분들?
나눠야 돼, 사람은. 아니, 같이 나눠야지. 아, 그럼 묵찌빠 해가지고 제일 적게 나온 사람 치우.
아, 형 막내니까 제가 할게요.
묵찌빠에서 아, 그래. 아, 그래. 야, 둘은 뭐 둘이야, 혼자 해.
혼자 해.
많지도 않구만.
오케이. 아, 난 형들이 해줄 줄 알았는데.
야, 산하 착한 척 하려니까 되게 웃기지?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했는데요.
형 왜 그래요? 동생이 하는데 좀 도와줘야죠 좀.
그래, 도와줘. 두 명이서 해, 그러면.
두 명이서 도와줘야지. 형으로서 세 명이서 해.
설마 맏형들이 안 도와주겠어?
안 도와줘.
뮤직뱅크 대기실입니다.
여기 출근길 오는 길에 갑자기 막 두두두두 소리 나길래 봤는데 비가 오더라고요. 아로하 팬분들 괜찮으실까 걱정 많이 했는데 아로하 팬분들 실망시키지 않게 멋진 모습 보여줘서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요. 아로하 팬분들도 열심히 응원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먹어보라고.
<laughs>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게?
너무 깨작깨작 먹어.
저 입이 작아서 그래요.
뭘 작아. 아, 해봐. 그래. 그래 하고 꼭 이거 해주고. <laughs> 증명해줘야지, 증명.
난 증명했지! 너무 장난이지. 일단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체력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저렇게 계속 놀다 보면 나중에 밤에 저녁 걸려. 제가 장담합니다. 진짜. 저? 이럴걸요?
<laughs> 우와, 힘봐, 힘봐. 이거 다리 잡으면 이렇게 왔다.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여기 날개가 있네.
다리를 잡아야 되는데. 아니, 다리만 잡아봐. 그 관절, 그렇지.
아니야, 이거 이것만 해보면 얘가 방아찌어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방아끼리 아니야?
맞아. 근데 됐다, 됐다. 접고 있는 거.
아, 놔줘요. 힘들잖아요.
아, 형.